안녕하세요. 저는 시무엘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몇 가지를 좀 준비해봤어요. 일단 캐릭터, 앤트맨 캐릭터. 자, 이게 짝퉁 앤트맨이에요. 자, 이게 앤트맨. 이게 앤트맨이긴 한데 짝퉁 앤토니랑 약간 비슷해요. 약간 이게. 그래서 이게 앤트맨과 와스프에 나온다고 했던 영화, 앤트맨과 와스프의 영화에 나온다고 했던 그 앤트맨이 여기 보시면 타는 것인데, 여기는 와스프 그리고 고스트 있는데요. 이렇게 나온다고 하긴 했는데, 근데 영화가 이렇게 나올지 모르겠어요. 이건 정말 비슷하게 나올지. 이렇게 디테일하게 자 나와 있습니다. 디테일하게 이렇게. 하지만 근데 뭐 짝퉁은 그렇게 디테일하지도 않아요. 뭐 이런 거 보시면 되고. 그리고 짝퉁 앤트맨은 여기 눈 넣는데 이게 렌즈가 안 껴져 있어요. 근데 여기 신제품 앤트맨은 보시면, 잘 보시면 빨간색 렌즈가 껴져 있어요. 그래서 더 앤트맨 슈트같이 돼 있고, 그래서 좀 멋있긴 한데, 짝퉁 앤트맨은 이게 그 앤트맨 영화 1에 나왔던 거랑 약간 비슷해서 슈트는 그렇게 비슷해요. 근데 앤트맨과 와스프에 나온 앤트맨은 그 시빌워 버전 슈트랑 약간 비슷하죠. 얘는 1에 나왔던 거랑 약간 비슷하고, 행크핌이 입었던 거. 그리고 얘가 앤트맨 2번의 주인공이죠. 새로운 주인공. 그 새로운 주인공도 이 슈트를 입긴 했는데 그 도둑처럼 그걸 훔친 거죠. 아, 도둑질한 게 맞구나. 그래서 다시 돌려주려 했는데 행크핌이 다시 돌려주고 나오는데, 그런데 또 잡히죠, 경찰에. 영화 보시면 알 것입니다. 그리고 앤트맨과 와스프도 영화를 보시면 자세하게 알 수 있으실 겁니다. 아직 영화는 개봉 안 했는데 7월 초인가 그쯤에 개봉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좀 저도 영화를 조금 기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기대하고 있고요. 다음에는 제가 좀 더 멋있는 것을 한번 리뷰해 드리겠습니다. 바로 이것입니다. 자, 이 영화 한솔로 스타워즈 스토리.
나오는 밀레니엄 팔콘 한솔로의 예전 이야기인데요. 제가 또 한 조만간 리뷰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이 될 수도 있어요. 잘 되면. 네, 전 지금까지 묘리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